안녕하세요, 호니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조금 그 다른 의미의 추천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사실은 장기 투자 보유 종목을 놔두고 그 트레이딩 하세요 라고 얘기 드렸는데, 장기 투자를 어떤 종목에 해야 되느냐, 장기 투자 물량을 놔둔다, 뭐 이런 개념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장기 투자 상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 아니면은 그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장기 투자로 가져가실 수 있어요. 뭐 내 투자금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빼지 않고, 뭐 오르든 빠지든 빼지 않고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물량을 어, 장기 보유 물량이라고 하죠. 그 종목으로 봤을 때 전 좀 그거보다 더 극대화해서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이제, 어, 하다가 찾아서, 어, 사실은 투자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지금 다시 재매수 타점을 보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두 종목을 공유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했어요. 자, 직장인을 위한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니까 한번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 저희, 어, 장기 투자란 관점은 내가 팔면 안 돼요. 팔면 안 되고 정말 그, 그 장기, 뭐 예를 들어 월급 받으면 다섯 주씩 살 거야, 월급 받으면 열 주씩 살 거야 라는 개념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사실 삼성전자를 한 주씩 사시고 여섯, 열 주씩 사시고 하시는 분도 제가 봤어요. 근데 삼성전자는 그렇게 장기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인가 라는 그 고민을 하실 때 이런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는 일단 주식 시작을, 주식 시작을 미국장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종목도 보고 있고, 미국 시장을 좀 봐야 우리나라 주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시장도 계속 끊임없이 모니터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는 지금 현 보유 종목이고, 하나는, 어, 샀다가 보유했다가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내고 매도했는데 전체 매도를 해버렸어요. 사실은 계속 가져가야 되는 장기 물량을 실어야 되는 종목인데, 자, 일단 종목부터 바로 보면서 얘기 드릴게요. 하나 투식스입니다. 투식스. 투식스라는 종목이고요. 종목 설명은 차트를 먼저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어, 일단 매수 시점 이런 거 안 볼게요. 차트만 크게 볼게요. 자, 이게 일봉이고요. 올해 십구 달러, 지금 칠십 달러까지 엄청난 급등을 했습니다. 음, 사실 저는, 어, 올해는 요때 사십 달러에 사서 이때 추가 매수 정말 큰 비중으로 장기 물량을 실으려고 했다가 사실 이때 반등 때, 어, 일단 또 빼놨습니다. 왜냐? 어, 이유는 있어요. 제가, 어, 이게 전 고점이 한 오십 달러, 오십이 달러 정도 되는데 팔월 달인데, 사실 이 종목은, 어, 정말 내년부터, 어, 내년부터 정말 유망받는, 내년부터 엄청난 성장을 할 종목이라 사실 올해 말까지는 조금, 어, 이 정도면, 어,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냈고, 한 오십 달러 정도면 차익을 냈고, 음, 거의 이제, 아니, 그 별 이득을 많이 보지 않았지만, 어, 생각보다, 어, 이제 다시 장기 비중을 준비하면서 내년에 준비하겠다라고 사실은 했던 종목이에요. 음. 했, 했는데 사실 요렇게 급등이 나버렸죠, 최근에.
사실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라 최근 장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엄청난 시세가 나왔어요. 근데 그 중에 이 친구도 어, 정말 거침없이 어, 뚫어주면서 간 거고, 그 이유도 있습니까? 그 이유도 같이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에는 어, 굉장히 이 종목이 주가가 빠졌습니다. 음, 계속 장기적으로 어, 이랬던 종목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게 왜 좋고 왜 지금 전고점 신고점을 돌파하고 가는지 사실 모르겠는 종목일 수도 있어요. 예, 사실은 이렇게 계속 하다가 요때부터 어, 주춤 주춤하고 작년에 가장 최하를 찍고 다시 반등을 합니다. 월봉으로 볼게요. 네, 일단 이천십구 년 작년이 가장 안 좋았어요. 어, 작년에 정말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고 있다. 일단 요거고요. 어, 요 종목에 대해서 지금 금액 음, 칠십삼 달러, 칠십 달러 좀 높은데 어, 일단 공략법은 같이 보는 걸로 할게요. 일단 자, 투자 비용은 어, 장기 물량 전체입니다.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전체고요. 살 수 있는 금액은 지금부터 어, 조정이 오는 날, 예를 들어 오일선 육십육 달러 주봉상이라든지 어, 일봉상 육십육 달러, 육십육 달러가 밑에 지지되죠. 뭐 이쯤 아니면 월봉. 이것도 일부 그 미국 차트도 똑같아요. 사실은. 음, 거래 수급 비슷합니다. 아무튼 저는 개인적으로 좀 저 조정이 와서 육십 달러 미만으로 샀으면 좋겠어요. 어, 육십 달러 미만으로 묻어두면 좋겠고, 아니면 수익금이 날 때 조정장이 올 때마다, 상승할 때 말고 빠질 때마다 조금씩 담는 거, 그렇게 해서 장기 물량을 실어가는 걸로 하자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종목 먼저 차트로 보고 바로 어, 제가 요약해 놓은 어, 정리 보여드릴게요. 하나는 요겁니다. 자, 차트가 어마무시할 거예요. 자, 이거고 어, 마이크로 섹터 어쩌고저쩌고 요건데 일단 제가 이거 따로 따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요겁니다. 어, 코로나 전, 전, 전에 어, 삼십 달러에서 어, 오십 달러 정도의 박스를 횡보했던 어, 종목입니다. 그리고 코로나 기점 일 달러를 찍었죠. 뭔데 일 달러지 싶으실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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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사실 저는 이때 바닥 때 샀, 뭐 이때 이런 뭐 이런 저, 금액에 샀던 사람인데 이때 어, 시월 이일날 갑자기 주가가 뛰죠. 삼십 달러. 이게 뭐냐? 이십 대 일 액면 합병을 했어요. 사실 이때 상폐가 하는 거 아니냐, 뭐 정말 안 좋아해서 문 닫는 거 아니냐 했던 종목이에요. 사실 상폐했으면 돈 날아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티에프, 이티엔 상품이니까. 근데 이때 이십 대 일 합, 액면 합병을 했어요. 액면 합병. 그러니까 스무 주를 갖고 있는 걸 한 주로 합쳐버린 거죠. 그러니까 금액이 다시 올라간 거죠. 음, 그렇게 해서 합병을 했고, 시작, 어, 합병한 뒤로 눌리다가 최근에 어, 엄청난 시세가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두 가지에 대해서 어, 제가 정리해 놓은 걸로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건데요. 음, 아, 여기 아니군요. 어, 어디 갔죠?
어, 이 종목입니다. 자, 보시죠. 어, 일단 투식스입니다. 아까 말씀 투식스, 음, 좀 못 갈 것 같아서 그랬다. 이게 투식스 종목 말씀드릴게요. 자, 파이브지, 자율주행, 에스씨아이 웨이퍼, V, V셀, 뭐 어렵죠. 이브이 장비, 뭐 대충 어려워요. 어려운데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 여러 번 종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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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시, 하, 말씀드리면서 어, 파이브지가 내년에 주도주고 내년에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고, 앞으로 어, 자율주행이라는 것도 있고 뭐 있다. 그, 그 부분에서 자, 이거는 파이브지 중심주예요. 그러니까 광모듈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광모듈 기업이니까 파이브지 관련주죠. 파이브지 관련주고, 자, 광모듈 시장 세계 점유율 일 위, 압도적이죠. 압도적. 그래서 파이브지 수혜만 해도 괜찮은 종목이다. 파이브지, 그래서 자율주행, 자율주행이나 뭐 앞으로 파이브지 시대 그 기반이 되려면 엄청난 어, 이 장비와 인프라가 필요하죠. 그걸 구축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종목이다. 사실은 요 한 조, 요 한 일, 한 번 테마, 일 번 테마만 봐도 괜찮은 종목이에요. 일 번 테마만 봐도 앞으로 파이브지가 괜찮고 자율시장, 자율주행에 어, 도움이 된대 라고 하면 이것만 해도 끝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장기 보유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이후에선 요거 하나로는 그냥 우리나라 주식도 이런 건 많이 있죠. 어, 아무리 뭐 그 세금을 많이 내면서까지 미국 주식을 할 필요가 사실은 없습니다. 자, 그게 그 또 하나 이 번 에스씨아이 웨이퍼라는 건데, 어, 이게 이제 전기차와 그, 그 자율주행의 라이다에 들어가는 부품이에요. 음, 뭐 간단, 이게 자세한 정말 그 직장인들이니까 시간이 날 때 여유 있게 보시는 건 좋은데, 항상 바쁘신 와중에 제가 아주 간제, 아주 간결하게 축소해 놓은 거예요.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뒤져보시면 상세한 재무제표부터 다 나오긴 해요. 찾아볼 수는 있어요. 일일이 설명드리긴 힘들어서 이 종목의 핵심만 가지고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자, 그 부품 전기차, 라이다, 친환경 전기차죠. 전기차, 이차전지, 전기차, 전기차 테마도 갖고 있고, 파이브지 자율주행, 거기다가 어? 전세계 어, 이, 이 부품을 그 납품하는 전세계 회사 중에 하나고, 점유율이 삼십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래요. 음, 일 위와 격차는 오 퍼센트밖에 안 난다. 에스아이씨 시장이 연간, 어, 이 에스아이씨 웨이퍼라는 이 시장, 이 시장 자체가 일 년에 오십 퍼센트의 성장성을 보여요. 일 년에 오십 퍼센트. 그러면 어, 정말 또 괜찮은 기본 재무제표가 돼줄 것이고, 광모듈 시장 내년부터 박칠 것이고. 자, V셀. 자, 이게 뭐냐? 요거는 어, 그러니까 얼굴을 인식하는 감지 센서 칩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우리나라 핸드폰 다 모든 전세계 핸드폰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정면에만 필요했어요. 정면. 정면 카메라 셀카를 찍을 때 보이는 카메라에 들어가는 게 V셀 칩이에요. 이 V셀 칩이 기존에는 두 개, 뭐 네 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근데 그 V셀 칩을 어, 애플이나 어, 애플에 공급하는 전세, 뭐 전체 회사 두 개 중 하나예요. 되게 굉장히 많이 공급을 이제 내년부터 엄청나게 시작하고, 사실 이게 이 칩 자체가 V셀 칩이 어, 애플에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이 V셀 칩 자체 시장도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 이유는 이게 어, 적외선으로 센서를 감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굴에서 이제 뭐 홍채 인식 해가지고 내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넘겨주는 센서, 요런 그 카메라, 요런 칩인데, 요 칩을 아이폰 십이부터는 기존 뭐 두 개인지 모르겠는데 네 개인지 기억이 정확히 안 나는데 두 개, 네 개, 네 개라고 가정했을 때 지금 사십 개가 들어가고, 이건 확실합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에는 열여덟 개가 들어가요. 이 칩이. 원래는 두 개, 네 개, 하나 이렇게 들어갔던 칩이라고요. 근데 그 칩이 뭐 많게는 열 배, 막 두 배, 다섯 배 이렇게 들어가요. 앞으로 계속 들어갈 거예요. 그 이유는 이제 뭐 쓰리디, 뭐 가상현실 막 요런 것들이 이제 이제 우리에게 다가올 거란 말이에요. 파이브지와 통해서 함께 다가오는데, 그게 이제 생, 그 이제 그러기 위해서 쓰리디 뭐 이런 뭐 그 가상현실 요런 거를 어? 그 같이 구현하려면 어, 이 적외선으로 감지한 센서 카메라가 앞에 뒤에 전체 달려야 된다고 해요. 예, 뒤에. 뒤에 달리는 게 또 대거 들어가고, 앞으로 이제부터 나오는 핸드폰은 전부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V셀 칩 하나만으로도 재무제표는 계속 또 상승을 또 할 거고, 아 너무 좋아요. 그죠? 그리고 이유브이 장비 요건데, 이유브이 장비라는 레이더, 레이저 미러래요. 그러니까 전부 이게 레이저를 기반으로 한 기술력들이에요. 이 투식스라는 회사가. 자, 이거는 어, 이유브이 장비를 에이에스엠엘에 공급한다. 에이엠에스라는 회사가 있어요. 이 회사가 어, 또 반대로 삼성과 티에스엠씨라는 회사에 독점적으로 이유브이 장비를 공급한다예요. 앞으로 어, 성장성이 끊임없고 제, 뭐 계속 좋을 거라는 거예요. 뭐 다 좋아요, 다. 어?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음, 빠지는 게 없어서. 자, 그래서 간단 요약하면, 자, 이천십구 년에 주가 하락, 아까 차트를 보여드렸는데 한번 나중에 담아보시면서 같이 그 차트를 보시면 이해 가실 거예요. 어, 이 회사는 일단 그, 그 매년 매출이 매년 십오 퍼센트 성장을 해요. 매출이 매년 십오 퍼센트 이러기도 쉽지 않죠. 근데, 어, 주가는 조금씩 조금씩 빠져요. 어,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 조금씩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매출 십오 퍼센트씩 성장을 하는데 왜 주가가 빠지느냐라고 말씀을 드-, 주-, 하실 수 있어요. 그런 자료도 다 나와 있긴 한데 일단 간단하게 요약 드리는 거니까.
재무제표는 계속 빠지는데 그 비용이 어디 쓰이냐? 아, 매출은 계속 성장을 하는데 그 비용이 어디 쓰이냐? 알앤디 비용이에요. 알앤디 비용에 끊임없이 투자를 하고 있는 회사라는 거예요. 미래 성장성과 앞으로의 비전에 계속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버는 족족 투자를 하는 거예요. 뭐 전체가 아니라 계속 알앤디 비용을 늘려가고 있다는 거예요. 늘려가고 있다. 네, 늘려가고 있어서 요런 것들에 앞으로 시장을 준비하는데, 어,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모든 것들의 시작이다. 이천이십일 년부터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별, 음? 별표 꽝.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예요. 이천이십일 년부터고, 자, 이 밑에 어, 지금 시가총액이 약 칠십사억 달러, 약 팔 조 정도예요. 이것도 최근에 많이 올라서 그런 거예요. 원래는 뭐 오 조 막 이랬어요. 사십 달러. 제가 샀을 때 사십 달러, 삼십 달러였으니까 사, 사 조 막 이랬죠. 근데 이게 앞으로 육십오 달러까지 성장한대. 뭐 십 년 정도 여유잡게 뭐 보면 일 년에 뭐, 뭐 이렇게 된대, 뭐 이렇게 된대, 뭐 이런 건데, 자, 이거 뭐 간단하게 이건 뭐 이제 증권사에서 나온 그건데 요거 볼게요. 어, 좀 크게 좀 화면 깨지더라도 키움증권에서 나온 건데, 이 이제 V, 투식스, 이게 투식스 로마자로 돼 있어요. 투식스 이천삼십 년 매출액 가정, 이천삼십 년에 십 년 뒤 이 성장성은 아까 말씀드렸던 광모듈, 광모듈 시장도 크지만 광모듈이 광모듈, 광모듈 뭐 에스아이씨 기판, 이게 이제, 어, 통신, 미래차, 이게 전기차에 들어가는 거고, 뭐 앞으로 브이셀 말씀드렸죠. 그 카메라 들어가는 거, 이게 앞으로 계속 팔리는 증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만큼 성장한대요, 회사가. 네? 그리고 이 기타 요것도 찾아보시면 또 이제 알앤디에서 신규 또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음. 일단은 요 정도만 봐도 그래요. 자, 광모듈 기존에 하던 거는 시장 점유율 일 위인데 지키면서 하고 있대. 그 다음에 알오에이디엠 이런 게 어려워요. 좀 어려운데 보면은 이제 광모듈도 그렇고 전기차, 기판, 항공방산, 뭐 브이셀 다 성장한다는 거예요. 예상치가 십 년 동안. 요, 요거를 반영했을 때 십 년 가정했을 때 금액이 육백조 정도, 육백억 달러 정도 된대요. 육백억 달러. 근데 저는 이렇게 봐요. 그럼 십 년 동안 장기 투자하니까 이렇게 된다. 아니, 전 그렇게는 안 보고 전 좀 다른 관점으로 어, 어, 일단은 그 주식시장은 항상 좀 선반영이 되죠. 어, 항상. 그러니까 십 년 동안 꾸준했을 때 이건 실적주기도 하고 하지만 뭐 미래 가치주, 성장주 뭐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는 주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장기 투자 관점으로 이거는 트레이딩 하지 말자고요. 장기 투자 관점으로 지금 금액은 아니고 아까 차트 보였다시피 이제 지금 장에서 좀 눌리고 육십 달러 미만으로 샀으면 좋겠어요. 사실 바람은 그때부터 다 막아가지고 내년부터 큰 상승을 보면서 장기적으로 그냥 묻어놓는 주식, 미국 주식이니까 우리가 거래하지 말자 이거예요. 그냥 몇 년 뒤에 꺼내보는 통장식의 개념으로 들어가자는 종목입니다. 네, 괜찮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어, 계속 준비하고 있어요. 이제 장기 부여, 내가 이제 예를 들어 투자금이 일억이다 그러면 이십, 삼십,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장이 안 좋을수록 전부 이제 이쪽에다 묻어놓는 거죠. 묻어놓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종목이 있어요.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오일이에요. 오일. 오일 인덱스 곱하기 삼, 뭐 세 배수 요건데, 사실 이티엔 상품이에요. 이티엔 상품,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어 사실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려우실. 근데 이제 어 제가 이 종목은 투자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어 이거죠. 오일 관련 섹터 열 개를 어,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상장사를 대표해서 고안됐다. 시가총액 상위 미국의 오일주입니다. 오일주. 지금 오일이 뭐 안 좋다가 뭐 우리나라 이제 soil 사라 이런 얘기 들어서 제가 soil을 살 바에 울고 사지 라고 해서 가져온 거예요. 앞으로 뭐 기름값, 기름도 안 좋았고 뭐 항공이 뜨고 공장이 돌아가려면 기름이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기름주가 뭐 힘을 못 쓰고 있단 말이죠. 어, 그땅 뭐 생산량이 뭐 판매가 안 되고 소비가 안 되니까 뭐, 어? 캐지도 않고 뭐 아무튼 안 좋아요. 안 좋았는데 최근에 어 이제 백신과 코로나 이런 그 해, 그런 그 박멸 뭐 해소 기대감에 어 주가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음, 사실 그래서 이 그 열 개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 이 다 뉴욕장 뉴욕 시장에 있는 어 종목들인데, 요거는 아 요거는 요거는 아멕스입니다. 아멕스. 요건 아멕스예요. 아멕스 상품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 종목들을 어 평균 이 종목당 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겁니다. 하나에 십 퍼센트 반영해서 얘가 삼 퍼센트, 얘가 이 퍼센트 뭐 올랐대, 얘가 뭐 오르면 같이 거의 다 올라요. 어, 그런데 얘는 이 퍼센트에 삼 퍼센트에서 평균, 평균 뭐 오일주가 평균을 냈더니 이 열 개 주 평균을 냈더니 삼 퍼센트가 올랐다. 그럼 이 친구는 구 퍼센트가 올라요. 그런 종목이에요. 곱하기 삼. 어? 그 대신 반대입니다. 빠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얘네가 평균 오 퍼센트 빠지면 얘는 십오 퍼센트 빠져요. 저는 이 종목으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플러스 오십 퍼센트도 봤어요. 근데 그 변동성은 어마어마하지만 그냥, 그냥 장기 종목이에요. 이것도. 요것도 한번 일 년, 이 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뭐 시세가 생각보다 빨릴 수는 있는데, 어, 사실 그냥, 어, 좀 장기 물량으로 소량으로 담아가면, 음, 좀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해서, 어, 담아놓고 있고, 어, 저도 이, 뭐 이거 미국 주식에 담아놓은 거는 아예 그냥 거래를 하지 않아요. 그냥 넣어놓고 지켜봅니다. 내비둡니다. 음, 내비두고 아침에 한번 확인 정도만 해요. 어, 미국 장을 보면서, 어, 미국 장 이제 시장 점검을 하면서, 아, 이 얘가 오늘 많이 올랐나 떨어졌나 그 정도만 봐요. 그리고 많이 빠졌다 그러면 추가로 살 마음이 있는데 안 빠져주고 있어서 사실은 추가 매수는 아직 안 했는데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세 배예요, 세 배. 어, 오일주가 예전 시, 코로나 전, 코로나 전 금액까지만 올라오고 회복을 해준다. 그럼 이 친구는 거기에 또 세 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두 종목을 어, 장기 투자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투식스 Micro Sector 유에스 Big Oil Index 곱하기 삼, 그죠? 음, 요건데 한번 정말로 이제 그냥 그 삼성전자 이런 것도 우리나라 종목들은 장기 투자라고 사놓고도 자꾸 눈에 보이니까 손을 대게 돼요. 오히려 손을 대게 되고 팔게 되고 고민을 하게 돼요. 근데 미국 주식은 거의 새벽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한번 사놓으면 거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히려 그냥 내비두게 돼요. 내비두게 되고 나중에 열어보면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 두 개를 어, 어, 우리 직장인들에게 투자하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아셔야 되는 건 우리나라 주식은 뭐 크게 세금을 낼 건 없는데 이 미국 주식은 뭐 말 그대로 상한, 상한선이 없어요. 하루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도 나옵니다. 우리나라처럼 삼십 퍼센트 뭐 상한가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막 세게 가면 하루에 오십 퍼센트도 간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곱하기 삼 이런 건 오십 퍼센트도 본 적이 있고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그 폭이 없어요. 오름 내는 폭이. 그래서 나중에 내가 이걸 매도할 때 수익률이 꽤 어떻게 보면 뭐 우리나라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 먹었대 하는데 이 친구들은 뭐 오십 퍼센트 먹었대, 칠십 퍼센트 먹었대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런데 요건 알고 가셔야 돼요. 수익이 큰 만큼 한 이십이 퍼센트인가요? 이십일 퍼센트 정도는 어 이제 일 년 지나고 나서 어 세금 정산할 때 요 종목의 수익에 대해서는 어 세금을 따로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 수익까지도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근데 그만큼 빨리 많이 움직여요. 한국 주식보다. 얘네는 뭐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오를 때 칠 퍼센트 팔 퍼센트도 오르고 상한가 나올 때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도 올라요. 때로는. 음. 특히 이 오일주 곱하기 삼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하니까 보면서 좀 놀라지 마시고요. 음. 그리고 이 투식스는 정말 내년부터 주 종목이다. 내년 내후년 계속 성장을 할 거니까 장기적으로 가져가면서 그냥 확인만 하시고 거래하지 말고 그냥 장기 금액만 묻어놓는 개념. 그 대신 지금은 조금 눌렸을 때, 최대한 눌렸을 때 사고 싶다. 최근에 너무 급등이 나왔다. 최근엔 요거 같아요. 제가 볼 때. 아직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냥 좋아요. 좋은 종목인데 브이셀 아이폰 십이, 아이폰 응? 십이가 나왔잖아요. 어, 십이가 나오면서 이미 이게 들어갔거든요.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어, 파이브지 기대감, 음, 파이브지 기대감 때문에 어, 뭐 이제 파이브지는 말씀드렸잖아요. 바이든이든 트럼프도 가야 되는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아, 이제부터 어, 스타트를 끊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이 두 종목을 가져와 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그 조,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야 어, 지속적인 투나, 그 채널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